세계적인 K드라마의 인기로 해외 시청자들 중 많은 K드라마 매니아들이 생겼으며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K드라마 사랑과 몰입을 보여주는 사례가 많이 보입니다. 오늘은 그 재미있는 사례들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K드라마가 해외에 많은 인기를 얻게 되며 늘어난 K드라마 열광 팬들에 관해 흥미로운 게시물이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영어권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은 당신은 K드라마를 얼마나 폭주하면서 봅니까? 라는 질문으로 어떤 응답자는 구미호를 어제 시작해서 오늘 다 봤다라고 하며 자신의 폭주 기록을 적고 또 많은 댓글이 달립니다. 이 3일 동안 많은 드라마를 봤습니다. 가장 최근의 것은 어제 시작해서 오늘 끝낸 구미호입니다. 나는 스스로가 인정하는 약간의 폭주 시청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한번 시작하면 푹 빠져서 다음 단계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휴식은 결코 자발적으로 취하지 않습니다. 마치 일종의 책을 읽는 것과 같습니다. 16시간 안에 책을 다 읽는다면 아무도 그것을 문제라고 부르지는 않겠죠? 저만 그런 게 아니어서 다행입니다. 일주일에 자유시간이 있으면 4, 5편의 드라마를 문제없이 끝낼 수 있고 밤에 5시간 정도의 수면 등 기본적 필요량 정도만 취합니다. 잠은 약자를 위한 것입니다. 다음 장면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지금 당장 알아야 합니다. 다음 날 졸린 모습으로 출근하더라도 집에 돌아오면 죽은 듯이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나는 에피소드 사이의 기다림이 나를 죽이기 때문에 그들이 진행되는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는 소셜미디어에서 모든 스포일러를 피하기 위해 방송이 끝날 때까지 기다릴 것이고 그것이 끝나면 나는 계속 폭주할 것입니다. 나는 펜트하우스2를 3일 만에 보고 여름방학이 막 시작될 때입니다. 슬기로운 감방 생활을 2일 만에 시청했습니다. 다음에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했는데 나도 모르게 모든 걸 끝냈어요. 처음에는 내용이 1화부터 분위기에 밀리더니 계속 보다가 4화처럼 너무 귀엽고 웃겨서 결국 좋아하게 되었어요. 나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폭주하였습니다. 유머와 로맨스는 나에게 주요 플롯의 부족을 보상했습니다. 또한 슬기로운 감방생활처럼 등장인물이 많지 않아 집중하고 진행 상황을 보여주는 방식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나는 펜트하우스 시즌 1과 2를 폭주하고 끔찍하게 안대를 차게 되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나는 한 번에 악의 꽃을 마쳤습니다. 각 에피소드 사이에 약 5분 휴식, 어리석은 인간이 생리현상, 즉 물과 음식, 화장실 휴식과 같은 기본적인 필요를 위해 일어나야 했기 때문에 약간의 실망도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훨씬 더 짧은 시간에 완료했을 것입니다. 당시에 나는 기본적으로 밤 10시 30분에 창커튼을 닫고 시작했고 다음에 커튼을 열었을 때는 일반적으로 큰 차이 없이 다음날 오후 4시가 되었습니다. 가장 서사적인 로맨스가 있는 스릴러이고 최고의 남, 여 주인공을 가진 가장 아름다운 드라마라는 사실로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것을 다시 시도하는 것을 간절히 원했지만 불행히도 그렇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드라마에도 느끼지 못했던 무언가에 중독되는 느낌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2에서 3일이면 1편 16부작을 끝내기 때문에 일주일에 평균 3편의 드라마를 봅니다. 그런데 펜트하우스2 20화짜리를 3일 만에 완주한 것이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아마도 내 드라마 폭주 기록 중 최단 시간 완결 기록이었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나는 또한 하루 만에 무브 투 헤븐을 마쳤지만 말 그대로 다음 주를 우울하게 보냈습니다. 방금 일어난 일을 처리하려고 노력하면서 쇼 전체에서 너무 많이 울었습니다. 나의 총 울음 횟수는 20 플러스 정도였습니다. 펜트하우스는 엄청난 두통을, 무브 투 헤븐은 너무 슬펐고 그 외에 2, 3일은 너무 짧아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조금 긴장을 풀고 재미있는 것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연달아서 하루나 이틀 이상 걸리는 걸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드라마 16부작을 끝내고 나면 학기 중 바쁠 때는 드라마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한번 세상에 빠져들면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기황후 1시간짜리 51화를 4일 만에 봤는데 그 이후로 제 자신이 겁이 나서 흥을 돋구고 온에어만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예뻤다. 나는 박서준 드라마를 검색하고 하룻밤에 이것을 보았습니다. 멋진 드라마였나요? 아니요. 여주인공에게 짜증났나요? 예. 하지만 이 드라마는 나에게 애틋하게 기억될 것입니다. 나는 방금 빈센조를 2일 만에 끝냈다. 개인 스케줄 상관없이 보통 2에서 3일이면 거의 다 끝내지만 평소에는 호기심이나 사람을 피해서 시청하는 편입니다. 나는 내 휴대전화로 스크롤하지 않고 모든 K드라마를 보고 완전히 흡수하기 위해 다른 곳에 던졌습니다. 빈센조를 폭주했을 때 나는 어머니를 피하기 위해 그렇게 했습니다. 내 생각으로 정확히 1년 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위트홈은 지난 주말이고요. 대략 10시 12시경인데 어느 날 저녁에 시청을 시작해서 새벽 2시쯤 반쯤 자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계속 시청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이내 완주, 도깨비 부부의 세계와 사랑의 불시착 모두 같은 기간을 6일 만에 다 봤습니다. 엄청난 코로나 제한으로 인해 나는 정말 지루해지기 시작했고 동생이 나를 설득하여 함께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내 첫 K드라마는 방송 중이었지만 그동안 나는 새 에피소드를 기다리는 것이 지루했고 엄마도 K드라마를 보기 시작하기를 원하셔서 우리 모두는 할 수 있는 한 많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부러 폭식한 건 아니고 그냥 중독성이 있어서 계속 다음 화를 누르고 싶었어요.
이 게시물은 나를 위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중간에 그만두는 걸 싫어하는데 그 안에 드라마도 포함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다 폭주해서 드라마를 시작하면 항상 하루 일과와 수면 스케줄을 엉망으로 만들어서 한동안 드라마를 그만 보려고 해요. 그것이 나쁘더라도 나는 말 그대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먹어봤습니다. 그냥 이름 좀. 빈센조 무브 투 헤븐, 악의 꽃 여신강림, 사랑의 불시착, 마우스, 괴물, 모범택시 모두 하루씩 걸렸습니다. 나는 하루 만에 몇 개의 K드라마를 끝냈는데 내겐 꽤 흔한 일이기 때문에 어느 것인지도 기억나지 않는다. 집에서 집안일 하면서 보는 걸 좋아해서 쉬는 시간도 길지 않고 쉬지도 않아요. 보통 화장실에 가거나 음식을 사러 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지루하지 않으면 K드라마를 끝내는데 2, 3일이 걸리고 2주 정도 휴식을 취합니다. 어쩌다 발견한 하루. 내가 절대적으로 좋아하는 드라마입니다. 나는 영국에서 봉쇄가 시작될 때 이 드라마를 보았습니다. 나는 이것에 대해 읽고 즉시 쇼의 전체와 사랑에 빠졌고 다음 날 밤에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쇼는 나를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것 같았습니다. 바로 보기 시작했고 즉시 푹 빠졌습니다. 줄거리, 테마, 캐릭터, 아늑하고 꿈같은 분위기 등 이 드라마는 저에게 완벽한 쇼였습니다. 적어도 최소한 1에서 2주 동안은 일을 쉬고 있기 때문에 재미를 느끼며 전체를 폭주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담요를 덮고 편안하게 음식을 먹거나 테이크 아웃, 피자 등을 주문해가며 2일에 걸쳐 연속으로 전체를 보는 것을 마쳤습니다. 기본적으로 오전 7시까지 보고 하루의 대부분을 자고 저녁에 일어나서 바로 시청으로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그간 봐왔던 드라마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쇼가 저에게 정말 완벽하여서 이젠 이런 방식의 시청을 약간의 이벤트로 전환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K드라마 해외 매니아들의 K드라마 사랑과 몰입 현황에 대해 해외 커뮤니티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